숫자 하나가 방송판을 흔들었다. TV조선 신규 예능에 합류한 김다현의 출연료가 일반 비연예인 수험생 출연자 대비 약 세 배 수준으로 책정됐다는 소식. 단순한 화제성이 아니라 누가 시청자의 시간을 움직이고 광고주의 지갑을 열게 하는지에 대한 냉정한 평가표가 공개된 셈이다. 이번 건의 핵심은 금액 자체가 아니다. 방송사가 한 사람에게 왜 프리미엄을 얻는지, 그 프리미엄이 어떤 방식으로 회수되는지, 앞으로 업계의 룰이 어떻게 바뀔지를 한눈에 보여준다는 점이다. 김다현에게 프리미엄이 붙은 이유는 명확하다. 그는 세대를 가르는 벽을 낮춘다. 부모 세대는 안정감과 정서를, 씨이 영 세대는 담백한 캐릭터와 공감형 서사를 본다. 방송사 입장에서 이 조합은 희소하다. 시청률, on-air 파워, 디지털 확산, 클립 숏폼 파워, 광고 전환, 구매 유발력 이라는 세 축을 동시에 당길 수 있는 트라이앵글 드라이버다. 내부적으로는 리스크도 낮다. 말과 태도가 단정하고 현장 매너가 검증된 아티스트. 적게 흔들리고 오래간다. 이 정도면 출연료를 비용이 아니라 투자라고 부를 수 있다. 무게감은 다른 장면에서도 드러났다. 김다현이 첫 촬영을 위해 스튜디오에 도착하던 날 TV조선 사장이 직접 차문을 열어 환영했다는 일화가 빠르게 돌았다. 방송사 최고 책임자가 출연자를 직접 맞는 일은 흔치 않다. 상징은 분명하다. 이 프로젝트는 회사 차원의 최우선 과제이며 그 중심에 김다현이 있다. 우대가 과하다 싶을 만큼 세심한 지원이 붙는 이유다. 대기실 구성, 동선 최소화, 라이팅 톤, 인이어 세팅, 스타일링 협업까지 제작팀과 아티스트팀이 하나의 티에프처럼 움직인다. 잘 찍기 전에 잘 만들 수 있는 환경을 확실히 조성하는 방식. 결과물의 퀄리티는 현장에서 이미 절반이 결정된다는 걸 아는 사람들의 태도다. 협상 구조도 예전과 다르다. 지금 방송가의 출연료는 회차 단가만으로 끝나지 않는다. On-air 노출, 디지털 이 차 사용, 티저 메이킹 별도 제작, 라이브 팬 소통 이벤트, 제작 발표회 등 커뮤니케이션 풀 패키지가 무긴다. 신인이나 일반 출연자라면 옵션들이 생략되기 쉽지만 김다현에겐 대부분이 포함됐을 가능성이 높다. 이유는 간단하다. 콘텐츠의 첫 인상을 결정짓는 지점 정보 공개, teasing, remind 모든 구간에서 얼굴이 가진 설득력이 확실하기 때문이다. 광고 협찬팀 입장에서도 메시지 일관성이 생긴다. 브랜드가 믿고 태울 수 있는 사람, 그게 프리미엄의 본질이다. 김다현의 무기는 유명세가 아니다.
소통과 톤이다. 과장하거나 과속하지 않고 짧은 문장으로 정리를 잘한다. 카메라를 향해 억지 리액션을 하지 않고 상대의 말을 받아서 자신의 언어로 정확히 되돌려준다. 그래서 토크의 결이 자연스럽다. 관객 참여형 코너를 돌려도 민망함보다 반가움이 먼저 나온다. 이건 후천적 훈련의 영역이다. 현장에서 스태프가 가장 고마워하는 태도이기도 하다. 단정한 태도는 편집 시간을 줄이고 편집 시간은 예산이다. 방송사의 프리미엄은 결국 제작 효율과도 이어진다. 그렇다고 대우가 모든 걸 해결해주진 않는다. 높은 출연료는 높은 기대와 같은 말이다. 김다현도 이를 안다. 최근 인터뷰에서 받는 만큼 책임지는 게 맞다. 재미와 완성도를 둘 다 챙기겠다고 말한 이유다. 실제로 그는 촬영 전 콘셉트 미팅에 직접 참여해 톤을 조율하고 자신이 말할 수 있는 범위와 말하지 말아야 할 범위를 명확히 한다. 현장에서 쌓인 피드백은 다음 회차의 설계로 축적된다. 제작진이 편했다고 평하는 출연자는 결국 잘됐다고 기록된다. 팀워크는 결과물로 증명된다. 업계에 미칠 파급력은 크다. 첫째, 출연료 책정의 기준이 바뀐다. 과거엔 시청률 그래프가 거의 전부였다면 이제는 브랜드 가치, 신뢰 지수, 세대별 도달률, 디지털 잔존율 같은 지표가 함께 들어간다. 한 회 잘 나온 사람보다 여러 회 안정적인 사람에게 프리미엄이 붙는 구조가 더 공고해질 것이다. 둘째, 계약 형태가 세분화된다. 기본료 플러스 성과 보너스, 클립 조회 재생시간 검색 지수 연동 같은 하이브리드 모델이 늘어난다. 제작비 부담을 낮추면서 출연자의 동기부여를 끌어올리는 방식이다. 셋째, 관리 체계가 고도화된다. 단순 섭외에서 케어, 리스크 관리, 브랜딩까지 총괄하는 아티스트 매니지먼트형 제작이 보편화된다. 물론 반대의 목소리도 있다. 비연예인 일반 출연자와의 격차가 과도해지는 것 아니냐, 출연료 인상 도미노로 제작 생태계가 더 빡빡해진다는 우려다. 논점은 타당하다. 그래서 더 투명한 룰이 필요하다. 누가 얼마나 기여했고 그 기여가 어디서 어떻게 측정되는지 합의해야 한다. 시장은 결국 가치와 비용의 합리적 균형을 찾는다. 김다현 건이 좋은 선례가 되려면 프리미엄이 결과로 설명되어야 하고 그 결과가 팀과 프로그램, 더 넓게는 채널의 장기적 성장으로 연결되어야 한다.
뾰족한 한 번보다 단단한 여러 번이 더 오래간다. 티비조선의 전략도 읽힌다. 채널의 핵심 시청층을 지키면서도 젊은 층의 유입을 확대해야 하는 시점, 신뢰형 스타는 최적의 브릿지다. 공중파 종편 오티티가 모두 예능의 볼륨을 키우는 지금, 채널의 톤을 설명해줄 얼굴이 필요했다. 김다현은 위험하지 않으면서도 신선하다. 가족과 함께 보기 좋고 클립으로도 잘 소비된다. 음악 예능 교양의 경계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포맷을 기획하기에도 맞춤형이다. 결국 채널은 사람으로 기억된다. 사람을 세우겠다는 선택은 가장 오래가는 브랜딩이다. 현장의 디테일은 이미 돌아가고 있다. 스케줄은 무리하지 않게 설계되고 녹화 전후로 컨디션 체크와 발성 워밍업 루틴이 붙는다. 스타일링은 나이 지우기 대신 강점 살리기로 방향이 잡혔다. 말할 때의 톤, 웃을 때의 각도, 시선 처리 같은 세부도 톤 and 매너 가이드로 정리된다. 부담은 낮추고 강점은 키우는 방식. 결과적으로는 자연스러움이 화면에 남는다. 시청자는 억지로 꾸민 걸 싫어한다. 요즘 예능이 진심과 자연에 집착하는 이유다. 김다현에게 이번 프로젝트는 커리어의 전환점이다. 음악 활동과 예능 활동을 병행해 팬의 폭을 넓히고 곡을 잘 부르는 사람에서 이야기를 잘 전하는 사람으로 확장할 수 있는 기회다. 방송은 단발로 기억되지 않는다. 회차가 쌓일수록 캐릭터는 선명해지고 캐릭터가 선명해질수록 프로그램의 톤은 안정된다. 그는 지금 처음의 설렘을 고래의 습관으로 바꾸는 중이다. 매 회차의 리허설, 매 코너의 디테일, 매 클립의 자막 한 줄 완성도는 작은 것에서 시작된다. 이 사례가 업계 표준으로 굳어질지는 아직 모른다. 다만 분명한 건 하나, 방송사가 특정 인물의 프리미엄을 얹을 때 그 판단의 근거가 점점 데이터와 경험으로 채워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느낌이 아니라 결과로 말하는 시대. 김다현은 그 첫 줄을 꽤 잘 쓰고 있다. 단단한 태도, 과장 없는 톤, 세대를 잇는 소통. 그러니 질문은 자연스럽게 바뀐다. 왜 그렇게 많이 주냐, 가 아니라 얼마나 잘 회수하느냐로 결국 남는 건 장면이다. 차문이 열리고 제작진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김다현이 스튜디오 복도를 천천히 걸어 들어가 자리에 앉는다. 피디가 갑니다를 외치고 카메라에 빨간 불이 켜진다. 그는 웃지 않는다. 먼저 듣고 고개를 끄덕이고 정확한 순간에 짧게 웃는다.
대본이 문장이 살아나고 현장의 공기가 풀린다. 녹화가 끝나면 모니터 옆에 작은 메모가 남는다. 다음 회차, 이 코너 리드 진입 타이밍 일 초 빠르게. 이런 메모들이 쌓여 프로그램이 커진다. 프리미엄은 그렇게 증명된다. 이번 협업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신뢰의 모델이다. 채널은 아티스트를 존중하고 아티스트는 채널을 성장시킨다. 서로의 리스크를 나누고 서로의 성과를 키운다. 윈윈이라는 진부한 단어가 실제가 되는 순간. 김다현은 출연료로 기사 제목을 만들었지만 다음 기사 제목은 무대로 만들 것이다. 숫자는 입구, 장면은 결과. 지금 필요한 건 단 하나다. 다음 회차를 잘 찍는 일. 그리고 우리는 알 수 있다. 이 선택은 꽤 오랫동안 한국 예능의 기준을 바꿔 놓을 거라는 걸.